한 남자가 떨리는 손으로 배달원에게 1,000만 원을 쥐어주고 있습니다. 그런데 충격적이게도 이 배달원의 정체는 침대를 박살 내버리는 아내.
여보, 배달 왔어. 나가서 좀 가져와.
당신 요즘 너무 마른 것 같은데 이 밤에 또 배달시켰어?
배달 왔습니다.
넌 대체 왜 여기 있는 거야?
아빠가 여기 왜 계세요?
개강한 지 한참 됐는데 학교는 안 가고 뭐 하는 거야? 설마 대학 떨어진 거 아니지?
아니에요. 붙었어요.
붙었으면 왜 학교 안 가고 배달을 하냐고.
돈이 없어서요. 엄마가 많이 아프셔서 병원비에 다 쓰고.
당황하는 남편.
뭐? 내가 분명히 학비랑 생활비 다 보냈는데.
집에는 쌀도 떨어져서 밥도 제대로 못 먹어요.
그러니까 내가 뭐라고 했어? 이혼할 때 나랑 살았어야지. 엄마 있는 자식은 보물이고 없는 자식은 잡초라더니 꼴 좋다.
전 당연히 엄마를 선택하죠.
아이고, 내가 재혼도 했고 이래저래 학비가 얼마나 부족한데.
괜찮아요. 새 가정도 있으신데 패 끼치고 싶지 않아요.
무슨 소리야? 내가 아내 몰래 조금씩 모아둔 게 있어. 300, 500은 줄 수 있어.
3천만 원이요.
3천? 그건 일단 1,000만 원만 먼저 받아.
주머니에서 돈을 꺼내는 남편.
절대 새엄마한테 들키면 안 돼. 빨리 받아.
아빠, 이러시면.
됐고, 새엄마 오기 전에 빨리.
바로 그때 나타난 아내.
여보, 뭐 하는 거야? 저 사람 누구야?
아, 아니, 이건 배달원이 자기 돈 떨어뜨린 거라니까.
배달원이 돈이 있으면 배달을 왜 해? 무슨 상황이야?
딸을 자세히 보는 아내.
잠깐, 저 애가 왜 당신이랑 이렇게 똑같이 생겼어? 두 사람 무슨 관계야?
저기, 내 딸이야?
뭐라고? 김민우, 지금 나한테 장난해? 우리 결혼할 때 당신 초혼이라며? 이렇게 큰 딸이 있다는 말은 한마디도 안 했잖아.
분노에 찬 아내.
미안해. 나 시골 출신이라서 당신이 무시할까봐 말 못했어.
내가 그런 거로 당신 무시할 사람 같아?
됐어요. 그만하세요. 저 배달 가봐야 해요.
거기서.
여보, 정말 미안해. 이혼할 때 빈손으로 나왔어. 애도 엄마랑 살았고. 그런데 얘 엄마가 아프다더라고. 그래서 이렇게 어린애가 밤늦게까지. 나도 아비 된 입장에서 마음이 찢어져.
잠시 침묵이 흐르고
당신 마트 가서 장 좀 봐와. 내가 애 밥 차려줄게.
진짜야?
빨리 다녀와.
남편이 나가고 남은 둘.
저 정말 배달 가봐야 해요. 아직 몇 건 남았거든요.
뭘 그렇게 급해하니? 배달보다 공부가 더 중요하지? 아빠 찾았는데 얼굴이라도 보고 가야지.
보고 싶긴 하지만.
여기서 밥 먹어.
식탁에 마주 앉은 둘.
어느 대학 붙었어?
서울대요.
서울대. 네 아빠는 머리가 그렇게 안 좋은데 넌 진짜 대단하구나.
알고 보니 새엄마의 진짜 속마음은
학비 정확히 얼마나 부족해?
1,000만 원이요.
1,000만 원 가지고 이렇게 고생해?
가방에서 카드를 꺼내는 아내.
이거 받아. 이 카드에 1억 들어있어. 비밀번호는 아빠 생일. 앞으로 매달 2천만 원씩 넣어줄게.
아까 돈도 받았는데 이건 너무 많아요.
받으라니까. 앞으로 넌 내 친딸이야.
감격하는 아내.
나 오늘 하늘에서 이렇게 큰 딸이 뚝 떨어졌네. 복에 겨워 죽겠다.
정말 감사합니다. 대학 졸업하고 돈 벌면 꼭 은혜 갚을게요.
은혜는 무슨, 넌 착한 애야. 나중에 능력 생기면 다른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면 돼.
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는 것을 보여주는 영상이었습니다. 이 영상 속 새 엄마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